내일은 그 수요일입니다. 요일에서 그 수요일인데요. 물의 요일이죠. 이렇게 물의 요일에 또 우리가 그 물가로 나가서 그 돈복 터지는 그 풍수 기원을 하게 될 때, 그때 우리가 얻게 되는 그 힘은 더욱 탄력을 받을 것입니다. 그래서 내일 같은 그런 수요일에 또 물가에서 돈복 기원을 또 올리게 되면 또 큰 돈복을 부르는 그 사람들이 있는데요. 그래서 새롭게 무언가를 그 준비하려고 하는 그런 분들에게 특히 그 물가 기원은 또 아주 좋습니다. 또 오랫동안 그 정체된 어떤 금전운, 또 오랜 그 빚에서 벗어나고 싶은 분들이라면 또 물의 기운에 그 힘을 우리가 얻어볼 필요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그 물의 힘에는 바로 재물운의 새로운 그 유입을 그 암시하는 그런 힘이 있으니까요. 집이나 그 부동산과 또 관련된 일에서도 우리가 그 물의 그 힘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. 물가에서 그 기원이 또 아주 좋습니다. 부동산을 통한 그런 재물운의 그 형성에 긍정적인 그 에너지를 주는 게 바로 물의 힘이거든요. 수입의 증가를 원하는 사람들 역시 좋죠. 돈복 창출의 그 수단이 넓혀집니다. 물의 흐름 속에 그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연결이 된다는 것이죠. 수입의 그 증가를 촉진시킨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어떤 사업의 그 확장이라든지 재테크의 그 투자 수익을 더 크게 그 거둬들이고 싶을 때는 역시 물의 도움을 받을 필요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그 물은 재물의 그 유입과 그 흐름을 상징하기 때문에 더욱 그렇죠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그 내일 그 수요일에 그 특히 그 물가에서 하게 되는 이런 풍수기원 많이들 참여들 해주시고요. 저는 또 제 있는 힘 또 다해서 내일 그 여러분들의 그 돈복 터질 그 풍수기원을 그 하겠습니다. 또 바쁘신 분들은 그 여러분들 그 산책길이라든지 여러분들 그 계신 곳에서 그 물가를 찾아서 또 간절하게 그 금전운을 그 빌어보는 이런 방법도 또 아주 좋습니다. 후원해 주시는 모든 분들은 제가 그 한 분도 빠지지 않고 호반의 그 물가에 나가서, 춘천 그 호반의 그 물가에 나가서 그 아침마다 여러분들의 그 돈복을 또 터트릴 그 풍수 기원을 또 해드리고 있죠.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그 카톡으로 여러분들이 또 희망하는 그런 기원의 내용들이 있잖아요. 소망들이 있을 겁니다. 그런 것들을 당연히 저에게 그 카톡으로 주셔야죠. 그리고 살고 있는 그 동 정도는 또 기재를 해주시면 좋습니다. 구체적인 그 번지에 구체적인 그 주소는 필요 없죠. 사생활 보호라 제가 그 언급을 하지 않습니다. 내일 그 무료요일 그 수요일에 우리 또 크게 그 돈복 터트리는데 그 같이 그 힘을 모아보자고요.